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서 성명학 불용한자에 대해서 19번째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명학 불용한자 중 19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성명학 불용한자가 매우 많기 때문에 한꺼번에 설명을 드리지 못하고 10개 한자씩 파샬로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 여러 가지 원칙들이 있지 않겠어요? 그 중에서도 이름을 지을 때는 임명용 한자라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의 선정한 한자예요. 임명용 한자가요. 임명용 한자. 한자가 8142자입니다. 8142자요. 이 8142자 중에서 그 중에서 이제 그 뜻이 매우 나쁜 한자들이 많이 있고요. 또 뜻이 좋아도 이름에 사용하면 안 된다는 한자를 망라해서 성명학 불용 한자로 합니다. 그래서 불용 한자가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여러 가지 원칙을 다 맞추었으나 불용 한자를 하필 넣어가지고 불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 불용 한자 하나만 가지고도 개명을 하는 사례가 대단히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릴 10개 한자 설명드리겠습니다. 맨 첫 번째 미리 기록을 해놨어요. 다섯 오자입니다. 다섯 오. 이름에 다섯 오자는 쓰지 않을 것입니다만은 옛날에 그 다산하는 시절에, 아이를 많이 낳는 시절에 다섯 번째로 태어난 아이를 다섯 오자를 넣어서 많이 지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생활에서는 그런 경우가 대단히 드물죠. 그래서 다섯 오자가 그래도 이름에 있다면은 뜻이 그렇습니다. 주관이 뚜렷하지 못하고 주변에 적이 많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일을 고독하게 혼자 헤쳐나가야 하며 또 건강적으로 수술을 하고 또 병약, 고난 등을 유발하게 된다는 한자입니다. 그리고 이름에 이렇게 다섯오 숫자의 표시는 이름에 사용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걸 아셔서 예를 들어 석삼자 이런 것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숫자를 나타내는 한자는 쓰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구슬옥자입니다. 구슬옥. 쉬운 한자죠. 구슬옥은 여자들 이름에 대단히 많죠. 요즘보다 예전에 특히 많습니다. 예전에 이름들이. 구슬옥자를 쓰시는 분들은 두뇌가 명석하고 총명하며 인품이 수려하고 크게 성공하는 좋은 암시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일시적으로 성공을 할 수 있으나 만사가 조금 있으면 산산조각나는 형상이 된다는 뜻으로 실패수가 자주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사이에 그 가정불화가 대단히 많고 고독하게 된다는 한자예요. 대개는요, 건강상으로 문제가 심각하게 있어서 신경이 아주 예민하거나 또 항상 근심 걱정이 떠나지 않고 되게 큰 병, 암병 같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명하기 쉬운 한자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저우당생은요, 항시 불용한자도 과연 이름에 쓸 수 있는 경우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의구심을 갖는 경우도 있으나 가급적 쓰지 않습니다만, 어쩌다 쓰는 경우는 진짜 사주에 필요한 경우는 쓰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대체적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구슬옥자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비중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제가 항시 구슬옥자를 쓰시면 빨리 이름을 바꾸세요 이런 말씀을 드려요. 한번 여러분들 살펴보세요. 주변에 여자 이름에 구슬옥자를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 10명 중에 하여튼 몇 명 정도는 어떤 상당한 질병에 시달리고 있다, 이런 제가 말씀을 드려요. 제가 주변에 많이 보신 분들이 그래요. 근데 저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그런 한자가 있으면 빨리 바꾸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옥자입니다. 옥자. 기름지다 할 때 기름질 옥자예요. 이 옥자는 이름에 쓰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쓰시는 분들은 이 옥자가 들어가 있으면 신체가 허약하거나 부상을 잘 입는다는 한자예요. 그리고 재물이 손실이 크다. 기름질로, 그러니까 손실과 방명을 암시하는 한자이다. 이 옥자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쓰지 않아야 된다. 가급적이 아니라 될 수 있으면 쓰지 않아야 된다. 이런 얘기요. 네 번째, 이 옹자입니다. 옹, 옹. 예, 나이 어르신, 나이 먹은 어르신, 그러니까 늙은이 용, 옹. 무슨 옹, 무슨 옹 이렇게 하죠. 그런데 이 옹자는 이름에 쓰지, 내가 쓰는 분들 별로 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혹시 있다면은 이 옹자는 병약과 우유부단을 암시한 불용한자입니다. 그래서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옹자를 이름에 쓰시는 분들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완전할 완자입니다. 우리가 완성할 때 완전하다. 이 완자가 상당히 뜻이 좋잖아요. 그런데도 이 완자를 쓰신 분들은 부부간에 다정하지 못하고 가정이 불화하고 자식에게 근심이 따르고 건강상으로 신체가 허약하거나 또는 부상을 자주 입고 사건, 사고, 교통사고 등이 초래된다는 이런 한자예요. 그래서 고독을 면할 길이 없는 이런 한자거든요. 그래서 완전한 완자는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으나 이름을 쓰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요. 여섯 번째, 임금왕자입니다. 임금왕자. 임금왕.
성씨와 왕씨는 있습니다만 이제 성씨는 뭐 조상이 물려준 성씨 어쩔 수 없겠죠. 그러나 이름에 왕자를 쓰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아마 크게 되라고 이렇게 넣으신 것 같아요. 그러나 왕자를 쓰신 분들은 타인에게 구설과 모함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고독과 또 재산이 흩어진다는 산계, 재산이 흩어진다는 경우가 많고, 또 고통이 많고 일생을 통해서 곤란한 일이 많이 발생합니다. 타인으로부터 모함을 잘 받고 실패수가 많으며 특히 부분이 불길하다는 한자입니다. 이 왕자가 그렇습니다. 왕자 있으면은 이것도 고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설명입니다. 일곱 번째, 이 외자죠. 우리가 바깥 외출할 때 외자예요. 근데 이 외자를 의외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외자도 역시 불용 한자인데요. 이 외자를 쓰신 분들은 부모 형제의 덕이 없고 부부운도 대단히 불길하여 고독하게 되고 또 재물의 낭비가 많다는 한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독과 불신을 암시하는 한자이기 때문에 쓰지 않아야 되겠다. 뭐 어쩌다 저도 봤어요. 그런데 그 외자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외자를 쓰신 분들은 바꾸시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쓸용자입니다. 쓸용자. 아주 쉬운 한자예요. 쓸용자. 우리 주변에 쓸용자를 쓰시는 분들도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이 쓸용자는 단명의 암시가 있는 불용한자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단명. 대단히 무서운 한자죠. 단명. 누구나 다 오래 살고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어하는 심정인데 이 용자를 쓰게 되면서 단명하다니 빨리 바꾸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비우자입니다. 비우. 비가 내리는 비우. 비우자는 뭐 이름에 쓰시는 분들이 없는데 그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우자는 성명학적으로 대단히 불리하다는 한자인데 일평생 관재수와 고난이 많이 따른다. 또 구설 시비가 많이 따르고 건강적으로 병약하고 또 용두사미, 시작은 좋으나 끝이 없다. 그런 한자이기 때문에 비우자는 이름에 있으면 당장 바꾸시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우자예요. 모퉁이 할 때 우자입니다. 모퉁이 우. 모퉁이 할 때 우자를 이렇게 씁니다. 이 우자를 쓰시는 분들은 부부 불합, 부부 이별, 부모 무덕, 육친 무덕 이런 것들을 암시하는 한자입니다. 타향에서 허무한 종말이 되는 것을 암시하는 한자이기 때문에 이 모퉁이 우자가 혹시 이름이 있다면 쓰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불용한자를 뭐 써도 나는 괜찮게 잘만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나, 어느 분들은 불용한자 한 내용이 자기 삶이 똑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서 빨리 바꾸시는데 그러지 않은 분들은 뭐 바꾸려고 생각을 하지 않겠죠. 그러나 인생은 다 살아봐야 정답입니다. 그래서 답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불용한자 있다면은 머릿속에 끄림칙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배제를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런 풀이를 제가 무료로 저희 카페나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서 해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카페나 홈페이지로 오실 때는 네이버 검색창에서 우당작명원 카페 또는 우당작명원 홈페이지 이렇게 검색을 하신다면은 얼마든지 오실 수 있습니다. 이런 풀이를 불용한자 있든 없든 한번 해보시고요. 불용한자 있다면 더 적극적으로 나셔서 좋은 이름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19번째 불용한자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